내 앞을 막는 건 다 쳐부숴버리겠어. 눈 크게 뜨라고. 어? 그게 다야?
예시.
끝장내주지.
아!
대가리 조심하라고! 뭐야, 경찰도 있어? 이 연못, 물고기 같은 것도 낚이나?
선빵 날리고 시작하는 거야.
망한 것 같은데요?
치겠다? 이걸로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?
남는데 가시던가.
음,
해?
여기가 어떤 덴지 이제 좀 알겠지? 여기가 어떤 덴지 이제 좀 알겠지?
아무리 공룡을 떠들어대도 사람 목숨
쉴 시간을 주는 거야.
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봐.
다 주겠어!
아, 제키! 제키 우리 뭐 있어? 뒤에?
그게 다야? 받은 만큼 갚아주지! 한판 뜰까?
아니, 제키 뭐 하다가 이제 와?
받은 만큼 갚아주지!
아, 제키 어디 있다고 온지 모르겠는데? 에이든이랑 놀고 있었나?
받은 만큼 갚아주지! 그게 다야? 약 보지 마! 이 자식!
에이든이 저쪽에 있었나?
다시 온 건 좋.
어, 어,
우와, 깔끔하구만. 이런 게 있으면 자동차도 필요 없겠네.
어, 안 갈게. 나 무섭다, 야. 어, 갈까? 갈게.
에? 삐까번쩍한 호텔이구만. 죽은 사람이 갖고 있어도 의미 없다고.
좋아. 이대로 팍팍 치고 나가자고.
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.
겠어! 어?
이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부숴주겠어!
와,
이 자식! 내 차례다!
다시 온 건 좋은데
치겠다?
컷!
정신 좀 차리라고.
이 자식! 이거야. 어디?
아유, 아파. 어, 뒤에 뭐가 왔구나.
또 늘었네.
오메가가 나타났어.
하, 돌아가는 것도 질색인데.
어디쇼? 봤다.
여긴 먹을 게 많아서 좋구만.
뜰래? 우리 다 만들었는데 이제? 함 뜨실?
짜릿했어.
소용없어. 아, 역시 우리 여왕 분위기부터 다르구만. 치겠어? 소용없어. 대가리 조심하라고!
음.
놀랐지? 치겠어? 이 자식!
Good.
안 다치겠어?
선빵 날리고 시작하는 거야.
시간을 주는 거야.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.
가요?
젠장. 어떻게 하면 안으로 들어갈 수 있지?
빨리 움직이자고.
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자.
어디? 선빵 날리고 시작하는 거야.
아! 아!
그게 다야?
아니, 씨발, 이거 뭐야, 이거.
여긴 먹을 게 많아서 좋구만. 어디 한 모금. 캬.
다시 온 건 좋은데 정신은 좀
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.
쉽게 가자.
치겠어?
아, 미슬 들고 깝쳐? 뒤질라고?
좋아, 깔끔하구만.
음.
돌아가는 건 딱 칠색인데.
왜 까불어, 자꾸 그니까.
이 자식! 참냐?
어?
아이고, 씨앙놈애고.
도망칠 시간을 주는 거야. 내가 지친 게 아니라고.
그냥 리오가 걔 어망구 연이긴 해. 늦었는데요, 선생님. 아! 존나 까비요.
한판 뜰까?
하하, 뭐야 이거. <laughs> 방금 뭘 본 거냐 내가?
또 늘었네. 돌아가는 건 딱 질색인데.
찾았네?
어.
허사님, 진짜라는
아! 아, 방금은 선궁 쓸 걸 그랬나? 아, 이게 참. 안전 박을 안 오나?
잠깐 눈 좀 감아야겠군.
살리긴 했네 그래도.
학교 같은 거 안 가도 사는데 문제 없다고.
쫓아가겠다.
죽은 사람이 갖고 있어도 의미 없다고.
뭐야, 싸우는 소리가.
다른 팀이 전장에 침투했습니다.
뜰까?
안전한 지역이 줄어들고 있어.
얕보지 마!
아이씨 참. 꺼져. 그래,
한 대 치겠다?
꺼지쇼.
도망치다.
찍발사는 또 뭐야?
끝까지 긴장 놓지 말자고.
임시 안전지대가 발동됐어.
일단 넌 먼저 죽는 거야.
생자가 결정되기 전까지 이곳에서 벗어날 수 없어.
쫓아가겠다.
소용없어. 승부다. 쳐부숴주마. 이 자식! 대가리 조심하라고! 갚아주지.
꺼지쇼.
다야?
준비는 다 했냐? 지금 아니면 의미 없을걸?
다른 길 따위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생각할 필요도
상대가 정신을 못 차리는데? 선빵 날리고 시작하는 거야. 너 혹시 전에 운동 배운 적 있냐?
잠깐 눈.
건강 뭐 하나 사시던가.
소용없어. 이걸로 누굴 먼저 깨부숴줄까? 찾냐? 어?
어, 새끼 뭐야.
끝장내주지. 다음. 부숴주마! 이 자식! 이 자식! 터지겠어?
내가 어떤
소용없어. 어? 야? 이 자식! 어? 찾냐? 어? 그게 다야?
기절! 차, 그렇지, 그렇지.
터지겠어. 그게 다야?
마지막 한타 캐리.
쳐부숴주마! 야!
마지막엔 잘했다. 초반엔 좀 이상했는데 각이 좀, 아니 궁을 좀 잘 써야 되네 초반에. 이게 매그마냥 궁을 좀 잘 쓰면서 들어가야 돼.